안녕하십니까, 써니경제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오킨스전자라는 코스닥 종목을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에 저희 이제 실시간 무료 방송에서 오킨스전자와 같이 초록이 같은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같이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초록이 매매 이벤트라 그래서 벌써 이번 달에 스물여섯 종목 이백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네 종목의 수익이 났습니다. 요거 이제 오킨스전자가 초록이가 뜬지는 제법 됐습니다. 제법 됐는데, 어, 상황을 보고 있다가 오늘, 오늘 자리가 좋아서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종가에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요거 시간에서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잡으시고요. 만약에 시간에서 못 잡았다면 내일 아침에, 어, 내일 아침에 시초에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오킨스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악재가 하나 있어가지고 급격하게 밀려 내려왔는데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잡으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더 이상 밀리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초록이라는 거는 급격하게 이렇게 쭉 밀렸을 때 바닥을 다질 때 신호가 들어오는 바닥 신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어, 실시간 방송에서, 어, 초록이 매매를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지금 해보고 있죠. 저도 직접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이 상당히 잘, 잘 나고 있습니다. 저는 십삼 년차 전업투자자입니다. 저는, 어, 주식 매매를 직업으로 삼고 있는 전업투자자이기 때문에 초록이 매매라든지 이런 걸 저는 실전에서 사용을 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저는 유튜브 방송을 아침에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서 장일 마치는 세 시 반까지 종일 매매로, 아, 종일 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무료로 참여하셔서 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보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단타부터 시작해서 이런 초록이 매매, 또 각종 상따 매매, 뭐 별거 별거 다 합니다. 수익이 되는 거는 뭐든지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정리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오킨스전자 오늘 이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오킨스전자 매수. 요거는 오늘이 금요일이죠. 그럼 월요일 날입니다. 십이, 십삼, 십사 일 날이죠. 십사 일 날, 어, 팔월 십사 일.
월요일 날 아침에, 어, 시초에 진입하겠습니다. 매도는요, 여러분들이 매수한 가격이 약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수익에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손절 없죠? 요거 방송 요즘 계속 보고 계신 분들은 왜 손절을 안 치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요거 지금 시간상 제가 여기서는 다 일일이 마-, 설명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어, 실시간 방송에 들어와 보시면 손절 없이 수익을 내고 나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오킨스전자 제가 지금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킨스전자 매수 팔월 십사일 월요일, 내일 모레죠. 아침에 시초가에 미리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매수를 어, 아홉 시에 장 시작하니까 한 오십구 분에 걸어 놓으시면 되고, 혹시라도 마이너스 뭐 십, 십 퍼센트 막 칠 퍼센트 무너지거나 위로 막 플러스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막 급등하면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적당한 선에서 잡으셔야 됩니다. 매도는 여러분들이 매수한 가격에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면은 반드시, 반드시 챙기고 나오셔야 됩니다. 요거 요즘에 무료 방송에서 우리 수익이 잘 나가지고 막 이거 더 간다고 막 잡아가지고 십 퍼센트가 됐는데 안 팔고 계시다가 내려박아서 물려서 저한테 카톡 오고 난립니다. 이거 사라고 했는데, 사라고 해서 샀는데 이거 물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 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수익을 다 내서 십 퍼센트에서 우린 다 팔고 나왔는데 본인이 욕심을 부려서 못 판 거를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떨어져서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반등을 먹고 나오는 거지 추세 잡아서 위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가끔가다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요거는, 어, 추세를 잡고 반등, 추세가 아니고 반등 매매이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먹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아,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을 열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써니전자, 아, 저, 저, 써니, 써니경제TV 이렇게 검색하시면 들어올 수 있지만, 어, 일일이 검색하기 불편하시니까 여기에 제 채널에 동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전체 알림, 종 모양의 전체 알림을 설정을 꼭 해 놓으십시오. 눌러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을 키면은 여러분들한테 자동으로 알림이 갑니다. 그거 클릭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요즘 같은 변동성이 강한 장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어, 이럴 때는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또 어디 유료 리딩방 잘못 들어가 뭐 팔십만 원, 백만 원 내고 어, 리딩 한 달에 백만 원씩 내고 리딩 받다가 물려가지고 허, 싸움하고 뭐 고발한다 그러고 이러지 마시고, 어, 저같이, 어, 저같이 직접 주식 매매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 전업 투자자가 매매하는 데 가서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래서 들어오셔서 무료로 같이 매매도 해보시고 수익도 좀 챙기고 주식 공부도 좀 하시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십삼 년차 전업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매일 아침 삼십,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을 켜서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주식 매매도 같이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킨스전자 비중은 여러분들의, 여러분 시드머니의 오 퍼센트만 들어가십시오. 저는 일 퍼센트씩 들어갑니다. 뭐 시드가 많은 것도 있지만. 그래서, 어, 오킨스전자 같은 경우도 초록이 매매는 초록이 매매인데 세상에 백 퍼센트 안전한 기법은 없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수익은 나오지만 혹시라도 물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몰빵 매매하시면 큰일 납니다. 낭패 당하십니다. 그래서 몰빵하지 마시고 여러분 비중에 한 오 퍼센트 정도만 넣어가지고 연습 삼아서 매매해서 수익을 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말고도 수익, 종목이 많아요. 그러니까 방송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초록이 종목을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어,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죠. 지금부터 마치고 이제 여러분들 또 잘, 어, 휴일을 보내셔야 되는데 오늘 매매 어떠셨나요? 저희들은 오늘 방송에서 네 종목, 초록이 매매로 네 종목 수익을 내서 토탈 삼십육 퍼센트, 어, 누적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달에 벌써 스물여섯 종목 수익 냈습니다. 초록이 매매 스윙입니다. 스윙 단타가 아니에요. 십 퍼센트씩 먹는 이런 스윙입니다. 요걸 벌써 한 달 조금 더 됐는데 스물여섯 종목이나 냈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스물여섯 종목 스윙을 낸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근데 방송에 들어오셔서 직접 한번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저희들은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같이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행복한 오후 시간 보내시고 저는, 어, 월요일 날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써니경제티비 실시간 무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